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이고요. 아, 참 <laughs> 이 양봉을 잘 하시는 분하고 저는 양봉을 잘 못하는데요. 양봉을 잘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왜 내가 양봉을 잘 못하는지 그걸 한번 보세요. 이게 판단력이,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뭐 아직 늙은이 소리 들을 나이는 아닌데 이 판단력이 흐려가지고 벌써 한 두 달 전에 없애버렸어야 될 봉군을 두 달 동안 질질질질질질 끌다가 오늘, 오늘 드디어 없애버렸습니다. 아, 이 기가 막힙니다. 요 벌통이거든요. 이 벌통이 원래 일상 이왕군을 했었어요. 이것도 어제 일상 이왕군을 새로 한 건데, 이거는 내가 이제 일상 이왕군을 한번 해봤으니까, 경험이 있으니까 이번에는 다시 한 거고, 요거는 일상 이왕군을 이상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요 단상 위에, 단상 위에 높이가 높은, 여기가 이, 이거 가상이 내가 만들어 판매하던, 지금은 안 만들지만 요 높이가 높은 가상을 올리고 그 가상 위에 격왕판을 놓고 그 위에 개상을 올리고 개상에 산란 여왕을 넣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개상에서 산란 여왕이 산란을 계속하고 격왕판이 있으니까 벌들은 위아래로 왕래를 하고, 이제 지금은 내가 여기다 문을 냈지만 요거 일상 이왕군 할 때는 문을 안 냈어요. 개상의 벌들도 일반 개상군과 같이 단상의 문으로 왔다 갔다 해라. 그렇게 해가지고 놔두었더니 어떤 문제가 생겼냐. 자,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단상 위에 이렇게 높이가 높은 가상을 올리고, 왜 그러냐면은 가상 위에, 아니요, 소광도 예전은 그때 당시에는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가 있어가지고 가상을 안 올리면 안 돼요. 그래서 가상을 올렸는데 이 가상을 올리니까 부작용이 있어요. 자, 단상 위에 이 높이가 높은 가상을 올리고 그 위에 격왕판을 올리고 그 위에 개상을 올렸더니 개상에서 여왕이 산란을 하고 있고 그 일상 이왕군을 하는 와중에도 개상에 봉판이 생기면 단상으로 내리고, 단상에 이제 벌이 다 빠져나온 공소비는 개상을 올리고 이렇게 두세 번 치환 작업을 해 주었어요. 그러니까 단상에 이제 왕대가 생긴 건데, 왕대를 만들 수 있는 알과 애벌레가 이제 개상에서 내려온 거죠. 이 상태로 한 이십 일 지나니까 단상에 변성 왕대가 생겼어요. 그거부터 잘못된 거예요.
변성왕대가 생기는 조건은 여왕의 봉군의 여왕이 사라졌다는 것을 일벌들이 인식한 순간부터 왕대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물론 세부적으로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지만 어쨌든 여왕이 없어지고 나 없어져야 왕대를 만드는 건데, 여기서 일상이왕군의 개상에 산란여왕이 있는데 단상에 변성왕대가 만들어졌다. 이게 이제 잘못된 거잖아요. 당연히 잘못된 거잖아요. 하나의 봉군이고 산란여왕이 개상에 있는데 어떻게 단상에 왕대가 만들어져요? 그 왕대가 만들어진 이유가 단상에 이렇게 높이가 높은 가상을 올렸더니 단상과 개상이 많이 떨어지니까 단상의 벌들이 독립봉군으로 인식을 하는데, 벌들은 같은 벌통 안에 통에 있으니까 일벌들은 왔다 갔다 하고 여왕은 격광판이 있으니까 단상으로 못 내려오죠. 그러더라도 이게 이십 일 정도 지나니까 왕대가 생겼어요. 변성왕대. 그거부터 잘못된 거예요. 그때 단상을, 개상을 내려가지고 이 일상이왕군을 해체를 했어야 되는데, 저도 첫 경험이니까요. 난생 처음 해본 거니까 오늘 이제 봉군을 해체를 했습니다만, 사실 따지고 보면 손해는 아니에요. 벌통 하나 없어진 것도 아니고 옆에 벌에다 다 털어주고 이제 두 달 동안 헛고생만 한 거죠. 일단 내가 다시 설명을 또 다시 하겠습니다. 단상 위에 여기 보이는 높이가 높은 가상을 올리고 가상 위에 격광판을 올리고 그 위에 개상을 올리고 개상에 산란 여왕을 넣어놨더니 이십 일 정도 지나니까 단상에 왕대가 생겼고 왕대가 익었어요. 익었을 때 내가 내검을 했고, 그때 이제 일단 왕대가 익었으니까 이거를 여왕을 교체를 할 것 같으면 일상 여왕을 그대로 주고 단상의 여왕이 교미를 하고 나서 산란을 시작하면은 개상의 여왕을 없애면 되는데, 개상의 여왕도 아주 산란력이 우수하거든요. 그래서 개상을 빼서 여기도, 여기로 옮겨가지고 일단 두 통으로 나누었어요. 나누고 이제 단상만 남아서 그 왕대가 터졌는데, 터져서 교미비행을 한번 나가고 그 다음날 교미비행을 한번 나가고 교미비행을 내가 두 번 나가는 것까지 관찰을 했고, 그 이후에 내검을 해서 교미를 마친 여왕벌도 발견을 해서 촬영을 해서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게 이 알을 낳고 애벌레가 되고 봉판이 생겼다는 생각이 들 무렵에 내검을 하니까 여왕이 없어요. 환장하겠네.
그러면은 교미를 두 번이나 나갔다 온 건 왜 교미를 나갔으며, 그러면 그 내가 산란 그 교미한 여왕은 왜 있었으며, 그 여왕은 왜 사라지냐고요. 그러니까 여왕이 사라지고 난 뒤에도 무진장 오래 걸린 거죠. 내가 일부러 내검을 안 한 거죠. 여왕이 교미를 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 여왕이 알을 낳아서 봉판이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검을 하니까 여왕이 없어요. 미치고 환장하겠네. 그러니까 이건 시, 시작부터 잘못된 거예요. 원래 내가 양봉 올해 사 년 차밖에 안 되지만 양봉 사 년 하면서 깨달은 게 그거예요. 분봉에 한번 실패를 하면 이거는 무조건 나가리 없, 없애버려야 돼요. 한번 실패한 거는 무조건 없애고 다시 분봉시키는 게 더 빠르다. 그걸 나는 알고 있으면서도 이거를 왕대가 봉개가 쉬워졌으니까 그래서 그거 터질 때까지 놔두었더니 왕대가 터져서 처녀왕도 나왔고 교미를 두 번이나 나갔다 왔고 교미에서 배가 부른 여왕도 내가 촬영해서 올렸고 그 뒤로 봉판이 만들어졌을 무렵에 내검을 하니까 여왕이 없어요. 환장하겠네. 그때 봉군을 없앴어도 그때만 없앴어도 지금보다는 낫죠. 그때 또 봉판을 하나 넣어, 봉충 소비를 다른 벌통에다 하나 넣어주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또 왕대가 생겼어요. 그 왕대가 칠월 삼십일 날 왕대가 봉개가 씌워졌어요. 칠월 삼십일 날 봉개가 씌워진 왕대가 삼십일일, 팔월 일일, 이일, 삼일, 사일 날 터져야 되는데 오일도 안 터지고 육일도 안 터지고 칠일 날도 안 터졌어요. 그리고 팔일 날은 안 받고 오늘이 구일째, 구일 날 십 일째 내가 열어보니까 왕대는 터졌는데 여왕이 없어요. 그러니까 삼, 육, 칠이잖아. 여왕은 봉개가 씌워지고 칠 일 만에 나와야 되는데 구 일이 지나도 왕대가 안 터졌다? 왕대가 죽은 거예요. 그건 죽었고 오늘은, 오늘은 지금 내가 여왕을 찾으려고 한 두어 시간 동안 이 한 통을 가지고 여-, 내검을 열 번도 수십 번을 여왕이 내가 혹시 잘못 봐서 여왕을 못 찾을지도 모르니까 수십 번을 내검을 해도 여왕이 없어요. 와, 미쳐버리겠네. 그러니까 이거는 두 달 전에 없애버렸어야 돼. 두 달 전에. 두 달 동안 질질질질 끌면서 지금까지 내가 장황하게 얘기한 경험만 얻은 거죠. 뭐 사실 따지고 보면 벌 한 통 뭐 없어진 것도 아니고 여기다 다 털어줬으니까 그 벌은 고스란히 일로 다 들어갔지만 두 달 동안 뭐요? 헛일했잖아요. 이거를 그리고 너무 세력이 좋게 해서 세력이 좋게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유지가 됐을지도 몰라요. 지금 여기, 여기는 여기, 여기 요, 요 삼각대로 설치한 여기, 여기서 촬영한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근접 촬영한 카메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왕대가 여기 있다고요. 여기에, 여기에 이쪽에 한 두, 두 개, 저 뒤쪽에도 한 세 개, 한 다섯 개 정도 왕대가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다 터졌어요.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이고 내가 칠일 날 내검했을 때도 왕대가 안 터졌어요. 그게 삼십일 날 봉개가 씌워졌으니까 삼십일 일, 일 일, 이 일, 삼, 사, 오, 육, 칠 일이니까 칠 일 날 내가 했을 때 팔 일이 됐어도 왕대가 안 터졌고 오늘이 구 일, 십 일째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이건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진작에 봉구를 해체를 했어야 되는데 내가 봉구를 해체를 안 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제, 이제 해체를 하는 거예요. 뭐, 늦었다고 생각하는 시점이 가장 빠른 시점이라는 말도 있지만 사 년 동안 실험만 하고 사 년 동안 연구만 하고 사 년 동안 공부만 하니 언제 벌 키워가지고 언제 벌에서 수익이 나와요? 왕대는 하나도 없어요. 다 터져가지고 없어요. 왕대는. 왕대는 사라졌는데 여왕이 없다니까요. 열 번을 내검을 해도 여왕이 없으니 도대체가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진작에 두 달 전에 없애거나 아니면은 한 달 보름 전에 없애거나 아니면 한 달 전에 없애거나 아니면은 이십 일 전에 없애거나 십구 일 전에 없앴거나 십팔 일 전에 없앴거나 십칠 일 전에 없앴거나 점점점점 여하튼간에 이 전에 없앴어야 돼. 두 달 후에 이걸 없앴다는 게 너무나 기가 막히지만 너무나 큰 경험을 했고 뭐 돈 들어간 건 없어요. 이 벌 양은 그대로 다른 벌에다 털어줬으니까 뭐 따지고 보면은 손해 난 것도 아닌데 두 달 동안 뭐여 이거 없어요. 여왕이, 여왕이 없다니까요. 앞으로 봐도 없고 뒤로 봐도 없고 뒤집어 봐도 없고 다시 봐도 없고 두 번 내검을 해도 없고 열 번 내검을 해도 없고 이십 번 내검을 해도 여왕이 없다니까요. 아이고 환장하겠네 참. 여왕이 어디로 갔냐고요. 여왕이. 이, 이 왕대는 터졌는데 왜 여왕이 없냐고. 자, 지금 여기다가 여기 저 카메라 지금 보여드렸잖아요. 아무리 봐도 없어요 여왕이. 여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처녀왕을. 왕대가 터졌으니까. 근데 내가 볼 때는 산란일벌이 생겨가지고 왕대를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칠월 삼십일 날 봉개가 씌워졌으니까 삼십일 일, 일, 이, 삼, 사 일 날 터졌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오, 육, 칠, 칠 일 날, 그러니까 구 일째 되는 날 내가 뭐래, 했어도 안 터졌고, 오늘 지금 십이, 구일인데 팔월 구일 날 내검을 했는데 왕대는 다 터졌는데, 터진 게 아니라 일벌들이 다 이 평탄 작업을 해버린 것 같아요. 아직 알은 없어요. 산란 일벌이 알은 아직 안 났는데 이게 두 달 됐다니까요, 분봉시킨 지. 그러니까 산란 일벌이 있기는 있는데 내가 봉판을 넣어주니까 아직 알은 안 났는 거예요. 안 났는데 여왕도 물어 죽이고 여기 왕대도 물어 죽인 거예요. 왕대가 엊그제 올린 걸 보면 시커멓게 돼서 곧 터질 것 같은 게 좀 이상해요. 죽은 왕대요, 지금 생각하면. 그러니까 이 산란 일벌이 침을 쐈던지 어쨌든지 죽였어요, 그게. 그러니까 여왕이 없죠. 한두 번도 아니고 열 번, 스무 번을 내검을 해도 여왕이 없으면 없는 거지. 이놈의 게 뭐야, 없는 여왕이 어디서 나와요? 죽은 자식 불알 만지기지. 아이고, 미치겠네, 참말로. 없다니까요. 혹시 내가 이렇게 피씨에서 이게 유튜브 동영상을 만들려고 이렇게 재생하다 보면 내검할 때 못 찾은 여왕이 보이는 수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뭐 열 번, 스무 번을 봐도 없다니까요. 없어요. 이거는 내가 봉판을 넣어주어서 지금 요, 아휴, 미치겠습니다. 두 달 동안 이게 있으니 이게 정상이냐고요. 내가 아까 얘기, 그러니까 내가 양봉을 못하는 이유가 이제 알, 양봉 이제 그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양봉 사 년을 하니까 이제 왜 이렇게 됐나는 내가 알아냈는데, 아, 그거를 한 달 전에 이 봉군을 없애든지, 그다음 아니 두 달 전에 없애든지, 한 달 보름 전에 없앴던지, 한 달 전에 없앴던지, 보름 전에 없앴던지, 아니면 며칠 전에라도 없애지. 오늘, 오늘 없앴으니까 오늘 뭐 늦었다고 생각하는 시점이 가장 빠른 시점이다라는 말은 있지만, 아휴, 돌대가리 돌대가리 참, 아휴, 정말 미치겠습니다. 이거 삼각대가 지금 돌아갔나 본데 지금 탁 치는 바람에 없어요. 소비 세 개밖에 없는데 뭐 내가, 예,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야, 혹시 다른 소비에 있나, 혹시 벌통에 있나, 눈을 막 뒤집고 보고 뭐 아무리 봐도 없어요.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털어버리는 거예요, 바닥에다가. 이제 또 털어버리는 것도 촬영에, 지금 삼각대를 탁 쳐서 그래. 내가 삼각대를 탁 쳐가지고 이게 옆으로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여기다 이렇게 털어줘 버렸어요. 옆에다가 이렇게 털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따지고 보면 벌 한 통 한 두 달 동안 그냥 관찰과 실험만 했다. 그리고 나서 두 달 후에 여기다 털어줬다. 그러니까 이 벌들은 일로 다 들어가니까 뭐 봉군이 하나는 없어졌지만 이쪽은 세력이 그만큼 커지니까 <laughs> 따지고 보면 손해는 아닌데, 야, 참 너무나 허망합니다. 이게, 이게 분봉 하나 시켜가지고 성공하기가 이렇게 어려우니. 그러니까 내가 이게 알, 다 지금 내가 설명한 것과 같이 양봉 사 년을 했으니까 내가 다 알아요. 알지만 두 달 전에 없앴어야 돼, 이거를. 두 달 전에, 아니면 한 달 보름 전에 없앴던지, 아니면 한 달 전에 없앴던지, 아니면 보름 전에 없앴던지, 아니면 열흘 전에 없앴던지, 오늘 없앴잖아요. 결국은 없앴잖아요. 이 끝까지, 끝장을 보기 전에는 내가 원래 그래요. 이 좀 고집이 황소 고집이라, 이거 가다가 아니하면은, 응? 가, 가다가 중단하면은 아니간만 못하니라. 나는 뿌리를 뽑기 전에는 절대로 그만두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망할 때까지 가는 거예요. 망하, 망하고 나서 아이고 이렇게 하면 망하는구나. 그건 이거 뭐, 뭐 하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양봉을 못하, 양봉 사 년을 했어도 이제 벌통도 이제, 응? 뭐 몇 통 되지도 않고, 벌도 뭐 시원찮고. 일단 여기다 털어줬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 뭐라 그럴까, 오늘의 결론. 이게 일상 이왕군으로 이십 일 정도가 지나서, 어, 단상에 왕대가 만들어졌을 때 그때 봉군을 해체를 했어야 돼요. 해체가 아니고 계속 그때는 일상 이왕군이니까 개상을 내려서 단상을 합쳐가지고, 그러면 또 여왕을 물어 죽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때 봉군을 해체를 해가지고 개상은 여왕이 있으니까 그대로 놔두고 단상을 그때 여기다 털어줬어야 돼. 그러면은 오늘 여기 완전히 지금까지 벌, 그리고 나서 정상봉군에서 벌통 하나, 이거 만상인데 이거는 응? 한 뭐 봉충수비 한 두세 장 빼가지고 했으면 지금쯤 그거 도로 만상 됐겠네. 두 달 됐으니까. 이게 얼마나 손해야. 오늘이 지금 이, 이 저 팔월 구일인데 이제 뭐 팔월 한 달, 구월, 시월, 나는 뭐 십이월 달까지도 뭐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간에 정상적이라면은 지금 이게 이제 양봉의 내리막 아니요. 아이고 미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일상 이왕군으로 이십 일 정도 지나니까 단상에 변성왕대가 생겼다. 그거부터 잘못된 거죠. 그 변성왕대가 터졌다. 그 터진 여왕이 교미를 두 번이나 나갔다. 교미를 해서 교미한 여왕을 그 다음 내검에 내가 발견했다. 그래서 그 교미한 여왕이 알을 낳고 봉판이 만들어졌을 때쯤 내검을 하니까 여왕이 없더라. 그래서 다른 정상적인 봉군에서 봉충수비 한 장을 넣어줬더니 또 변성왕대가 만들어졌고, 그 변성왕대가 십 일이 돼도 안 터지더니 오늘 보니까 터졌는데 여왕은 없다. 그러니까 이 산란 일벌들이 왕대를 다 죽인 거예요. 왕대가 씩 한번, 내가 한번 왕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걸 잘 보세요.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팔월 구일이고요. 요거는 팔월 칠일 날 촬영한 영상입니다. 팔월 칠일 날 요 왕대가 요렇게 생겼지만 이때 이미 죽었어요. 그리고 이, 요 다음에 봤을 때 요 왕대가, 그러니까 지금 요때까지는 아직도 왕대가 언뜻 봐서는 죽은 왕대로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틀 뒤에 보니까 이게 쪼글, 쪼그라들었어. 이게 왕대가 터지지는 않고 쪼그라들었어. 이때 죽은 거예요, 이미. 이거 죽은 왕대입니다. 지금 잘 봐두세요. 이, 이거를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사실 양봉 고수라도 이런 거 못 알아볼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거는 아, 오일날, 오일날 촬영한 거예요. 이게 팔월 오일날. 그러니까 삼십일 날 왕대가 봉개가 씌워지고 삼십일 일, 일, 이, 삼, 사, 오 하면은 이게 이제 육 일이니까 이날 내가 봉개가 터진다고 그랬는데 안 터졌다니까요. 죽은 거예요, 이미. 그리고 칠 일 날은 카메라가 문자가 오는 바람에 띠리릭 하는 바람에 이거 보기 직전에 촬영이 중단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오 일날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고, 오늘은 십 일이니까 오 일날 이미 죽은 거예요. 그날 왕대가 터졌어야 되는데 안 터졌죠. 아, 칠월 삼십일 날 봉개가 씌워졌으니까 삼십일 일, 팔월 일일, 이일, 삼일, 사일, 오일 하면 육 일째잖아요. 이날 터진다고 그랬어. 내가. 내가 터지는 날인데 안 터졌다 했는데, 그리고 이틀 뒤에 칠 일 날 내가 뭐라니까 안 터지고 이게 쪼그라들었어요. 이게 죽은 왕대요. 딱 보니까 죽었더라고 이게. 그래, 그때 당시는 죽었다는 생각을 못하고, 아, 이거 곧 터질라고 그러네 그랬죠. 요것도 죽은 왕대요. 요거, 요거 죽었다고요 이미. 이 산란 일벌들이 침을 쏴서 죽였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이거, 이거 지금 왕대를 보여드린 겁니다. 왕대가 죽어, 죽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결론이 그렇습니다. 이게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내가 양봉 사 년을 했는데 지금 벌통을 백 통으로 못 만들었으면은 이게 양봉에 소질이 없는 거니까 양봉을 그만두시오 라고 댓글을 단 사람도 있는데, 참 내가 할 말이 없습니다. 양봉 사 년 차에 벌통을 백 통은커녕 <laughs> 지금 열, 이십 통도 안 되고 이십 통이 됐었죠. 그러다가 다 하나씩 둘씩 죽어서 이제 줄어드는 거고, 이제 다시 잘하면은 이십 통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요거 하나는 이게 이제 경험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일을 당하면은 두 달 전에 이걸 없앴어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쯤 봉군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정도는 생겼을 거예요. 이게 지금 굉장히 세력이 좋게 분봉을 시켜서 여기 지금 털어준 벌만 해도 지금 보세요. 벌 숫자가 얼마나 많은가. 이게 지금 여, 여기, 여기, 여기 보세요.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러지. 자, 보세요. 이렇게 해놓고 이거 처음에 내가 촬영을 안 해서 그래요. 이거, 이거 한참 벌이 올라간 뒤에 촬영을 해서 지금 이게 벌이 요 바닥에 이게 개포가 안 보일 정도로 그냥 있어서 밑에 눌려 죽더라도 그냥 내가 합판을 놔둔 거야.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여기다가 개포를 위에다 해놓고 여기 내리니까 벌들이 못 올라가요. 이렇게 합판을 대주니까 올라가더라고요. 내가 몇 번 해봤어요. 올해도 지금 분봉 몇 펑 시켰다가 다 실패하는 바람에 산란일벌 생겨가지고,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렇게 했고, 어쨌든 벌을 털어줄 때는 이렇게 털어주고, 요거는 여기다 뒤집어 놓은 겁니다. 여기 남아있는 벌들 다 이리로 들어가라고. 여기로 들어가는 놈은 들어가고, 이 벌통에 보초병들이 대부분 다 들여보내주지만 산란 일벌만 쪽집게처럼 잡아내서 다 물어 죽입니다. 여기 이 벌통에 보초병들이 참 신기합니다. 내가 먼저 저쪽에 번에 저 끝에 있는 벌통 할 때 내가 많이 내가 설명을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산란 일벌이 생긴 벌통을 털어버리면은 여기 나중에 이제 한 다 들어가서 내일 아침에 보면은 죽은 벌이 꽤 많이 나와요. 그거 다 산란 일벌이야. 산란 일벌만 물어 죽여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봉군 하나 해체는 했지만 사실상 벌통이 줄어든 건 아니고 두 달 동안 헛고생만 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